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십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예수님께서 갈릴리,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실 때가 다 되어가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구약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을 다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예루살렘에 가면 많은 고난을 당할 것을 아시면서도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굳게 결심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다, 이 말씀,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비장한 각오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온갖 박해를 다 감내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이루고자 하는 사명을 다 이루실 것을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그의 생애 마지막에서도 그가 이 땅에 이루실 사명을 생각하고 비장한 마음으로 그 사명을 이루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시면서 먼저 제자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십이 절을 보시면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게 하기 때문에 많은 무리가 한꺼번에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되면은 오늘날같이 숙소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을에 많은 혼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관습에 의하면은 나그네가 지나가면 나그네를 환대하고 대접해야 하는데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몰리게 되면은 숙소도 부족할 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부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사자들을 앞서 보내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남쪽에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이제 북쪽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 중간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게 되는데 사마리아 한 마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사마리아에는 이방인들과 결혼해서 그 유대인의 그 순수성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순수성을 강조하는 유대인 입장에서 사마리아인과는 하나가 될 수 없고 상종할 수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여기고 서로 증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한다면은 사무, 사마리아를 우회해서 많이 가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오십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우회로로 가지 아니하시고 사마리아로 가셔서 그곳을 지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고 했지만은 한 마을을 지날 때에 그들이 예루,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했습니까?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과 상종을 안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과 그 일행이 간다고 하니까 흔쾌히 예수님의 일행을 이제 지나가게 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환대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의 입장에서는 예루살렘에 그들이 예, 예배하는 그런 성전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그리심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마리아인들이 그, 그를 영접하면 구약에 예언된 성전이 예루살렘이다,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그의 일행을 이제 영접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 사마리아 한 마을로 들어가고자 했는데 거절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발에 먼지를 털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이제 목적이므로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곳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오늘 오십사 절을 말씀을 보시면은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전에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아너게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주셨습니다. 우레의 아들이라는 의미인데, 우레라고 하는 말은 천둥치는 소리가 나는 아주 화를 잘 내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와 요한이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성질이 급하고 화를 잘 내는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성질 급하기로 유명한데 이번에도 나그네인 자기들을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게 분노해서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이 내려와 사른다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엘리야가 그렇게 한 일인데, 아합이 엘리야를 사로잡아 가려고 군대를 보냈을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군대, 군인들을 불살랐습니다. 그와 같이 야고보와 요한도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심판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들의 주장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마지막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을 말씀해 보시면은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꾸짖었다라고 할 때, 이 꾸짖었다라고 하는 말은 귀신을 쫓아낼 때 쓰는 단어인 것입니다. 아주 강한 어조로 꾸짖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을 심하게 질책하신 것은 그만큼 두 제자의 하는 일이 예수님의 그 하는 일에 반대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지만은 폭력이나 힘으로 이루고자 한 것이 아니라 약함을 통하여, 낮아짐을 통하여, 겸손함을 통하여, 심지어 고난당하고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 이루어 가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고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자신들을 배척하는 자들을 향하여 계속 증오의 마음을 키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마리아인들도 사랑받아야 할 존재이고 구원받아야 할 존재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사마리아인이 진정 사랑을 행하는 그 일을 했다고도 하셨습니다. 아무도 상종하지 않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셔서 말을 거시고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그 나라의 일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묵묵히 예수님이 가고자 하는 길로 가야 했는데 우리가 사마리아인에게 불을 내려 멸하게 하기를 원하시냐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사사로운 감정에 사로잡혀 이를 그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사로운 일에 분노하고 그 일에 마음을 빼앗기다 보면 진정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소홀히 하는 그러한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오게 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구원하시는 백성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